네, 안녕하세요, 사이버입니다. 네, 오늘은 네, 제가 문구점에서 새로 나온 이거 듀얼리스트팩-배틀시티 편을 샀는데요. 네, 이거 서치법은 제 친구가 알려준 대로인데 이쪽에 아 초점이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사이버유튜브의 친구입니다.
네, 오늘 친구랑 같이 찍고 어쨌든 네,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뒤에 엠보싱이 두 개잖아요. 근데 이게 한 개인 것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네, 두 개가 많으면 한 개 사고 한 개가 많으면 두 개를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는 음, 한 개가 많아서 두 개 샀는데 네, 옆에 친구가 찍어줘가 세 개 나왔는데 그중에서 한 개 찍어줘서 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바로 뜯죠. 아, 뭐가 나올까요? 마법돌의 채굴, 오, 시간의 마술사, 구체시한폭탄, 주락의도. 이거는 아, 뭐가 왔네요. 오, 카오스 솔저. 오, 네, 서치법이 맞는 것 같네요. 슈레네요, 슈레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좀 학원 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